오늘은 설교 제목이 뭡니까? 조력자입니다. 일본의 배우 겸 감독인 기타노 타케시라는 분이 2만 명이 죽은 동경 대지진을 그는 한 주간지와 인터뷰를 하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앞을 보시고 여러분, 이 글이 저에게는 참 충격을 주었고 또 저에게 참 힘이 되는 글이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2만 명이 사망한 하나의 사건이라고 생각하면 8만 명이 죽은 쓰촨성 대지진보다 낫다는 식의 수치로밖에는 생각할 수 없게 된다. 사람의 목숨은 2만 분의 1이 아니다. 따라서 2만 명이 죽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이 죽은 2만 건의 사건이다. 예. 좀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수만 명이 죽은 각 사건 속에는 각자의 이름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각자의 이름 속에는 수만이 연결되어 있는 또 다른 이름이 있다는 겁니다. 그의 부모가 있고요, 그의 친구가 있고요, 그의 친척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속에는 수만의 사연들이 그 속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의 죽음을 우리가 수치로 그렇게 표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한 시선이죠. 사람을 보는 대단한 시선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100명이 죽었다면 100명이 죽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이 죽은 100가지 사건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는 그 사람의 이름과 또 다른 수많은 이름이 들어가 있고 그 사람과 연결되어 있는 많은 이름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많은 사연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조력자라고 설교 제목을 정했습니다. 조력자라는 말은 도와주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도와주는 사람, 조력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조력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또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눈이 있다는 겁니다. 조력자란 어떻게 도와주냐 하면 또 다른 시선으로 그를 바라봐 주는 겁니다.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왜 위대하십니까? 부모님이 우리들에게 왜 위대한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까? 남들이 보지 않는 또 다른 시선으로 나를 바라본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나를 믿어주지 않아도 나를 신뢰하고 믿어주는 그 시선으로 나를 바라본다는 겁니다. 다른 시선이 있다는 겁니다. 재밌는 것은 그 다른 시선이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입니다.
생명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는 조력자가 필요하다. 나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는 시선으로 바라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그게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그 말씀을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제가 사울이 하나님 앞에 회심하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병아리가 부화하는 그것을 통하여서 어떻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는지 또 회심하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줄탁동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줄은 밖에서 어미닭이 쪼는 겁니다. 탁은 병아리 안에, 달걀 안에서 병아리가 쪼는 겁니다. 어미가 쫄 때 안에서 병아리도 함께 쪼아야 됩니다. 그것을 동시에 쪼아야 한 생명이 다시 태어난다 그랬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사울의 회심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사울에게 줄이 있었습니다. 줄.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사울에게 찾아왔습니다. 자, 기억나시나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찾아왔는데 그 은혜의 빛은 다른 게 아니고 사울에게 하나님 말씀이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딱 들려왔습니다. 그게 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입니다. 그게 들려왔을 때 사울은 3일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자, 3일은 성경에서 3일은 물리적 시간이 아닙니다. 카이로스적인 시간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한 영혼이 변화받는 시간을 3일이라고 표현합니다. 3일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캄캄한 가운데 자신을 비춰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 앞에 자신을 비춰보는 시간입니다. 그게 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빛, 줄이 있고 우리 자신을 그 은혜의 빛 앞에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탁이 있었기에 사울은 하나님 앞에서 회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 말씀입니다. 하나님 기억나시죠? 예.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능통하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말하면 언어에 능통한 사람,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길리기아 다소라는 곳에서 태어났지만 그는 예루살렘에서 자랍니다. 좀 우리말로 표현하면 시골에서 태어났는데 서울에서 자란 사람입니다.
괜찮죠? 그리고 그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가말리엘은 그 당시에 대단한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유대에서 아주 높은 학식을 가질 수 있는 문화입니다. 거기서 교육을 받습니다. 지금 말하면 일류 대학에서 그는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율법에는 아주 엄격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에요. 종교의 나라에서 율법에 엄격하다는 말은 사람들에게 대단히 존경받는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그게 사울이란 사람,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받기 전에 사울의 모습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단히 자부심이 있죠. 삶에 대한 대단히 자부심이 있습니다. 근데 이 자부심이 사울은 하나님 만남에서 그를 캄캄한 길로 인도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그 자부심이 하나님의 은혜에 비답해서는 캄캄한 길로 인도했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게는 새로운 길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새로운 길로 가야 될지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조력자. 누가 필요하다고요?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캄캄한 길에 있을 때 누군가에게 나의 손을 내밀어주는 그 조력자가 사울에게는 지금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손길이 작동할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움직일 시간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의 손길을 내미실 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은 두 가지를 기억하면 됩니다. 우리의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 움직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은 항상 우리 인간의 손길을, 인간의 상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은 움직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것이 인간에게 다가올 때는 사랑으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 움직이세요. 그런데 누군가에게 다가올 때는, 그 은혜의 손길이 나에게 다가올 때는 사랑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나님 손길을 움직이기 시작해요. 오늘 성경 읽었던 말씀 중에 이제 누가 등장하냐 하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자, 아침에 잠 또 오는데 누구라고요? 아나니아. 이 사람이 어딨냐 하면 다마스쿠스라는 곳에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찾아갔던 다마스쿠스라는 곳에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아나니아야.
곧은 길이라는 그 이름이 있는 그 길로 가라. 그리고 그곳에 가면 유다라는 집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사울이라는 사람을 네가 찾아라. 아나니아에게 말해요. 하나님 손길 움직이기 시작해요. 근데 아나니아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소문을 듣고 알고 있어요. 사울이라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협박하고 그들을 박해했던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박해자고요, 핍박자고요, 좀 더 나가면요, 살인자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래요. 그 사람을 만나래요. 자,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은 어떻게 움직이신다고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다 그랬어요. 하나님 도저히 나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 사람에게는 갈 수가 없어요. 라고 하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 하나님 손길은 작동하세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임할 때 어떻게 임한다고요? 사랑으로. 이제 그 사랑이 사울에게 임해요. 다 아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해요. 아나니아야, 이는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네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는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그러니까 아나니아가 그 말에 아멘 합니다. 여러분, 좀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손길은 여러분 이해를 넘어서 움직이세요. 하나님, 도저히 저 사람은 안 돼요. 저 사람은 내가 감당할 수 없어요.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 정말 사람들이 평가 저렇게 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우리 이해를 넘어서 움직이십니다. 그 말에 아멘 할 수 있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육체를 가지신 분이 아니에요. 그렇죠? 손이 없으세요. 근데 하나님은 늘 말씀하세요. 네가 나의 손이 좀 되어줬으면 좋겠다고. 너가 이해 안 되더라도 그 이해를 넘어서 너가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다고. 아나니아는 그 말에 아멘해요. 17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앞을 보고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래서 아나니아가 떠나서 그 집에 들어가 사울에게 손을 얹고, 그들 <clears throat> 시력을 회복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하시려는 것이요 하고 말하였다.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잘 보세요. 아나니아가 집에 들어가서 누구에게 손을 얹습니까? 사울에게 손을 얹어요. 그리고 뭐라 부릅니까? 누구요? 형제 사울이요. 좀 달라진 걸 느껴지세요? 여러분, 형제라는 말은 아델포스입니다. 헬라어로 아델포스입니다. 근데 이 말의 기원이 어디냐 하면 여자의 자궁이라는 델포스에서 유래가 됩니다. 그러니까 형제라는 말은 같은 자궁에서 태어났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하고 나는 같은 뿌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나니아의 시선이 완전 달라진 걸 느껴지세요? 핍박자, 박해자로 여겼던 사울에게 형제라고 말합니다. 너하고 나하고는 뿌리가 같아. 같은 자궁에서 태어난 사람이야. 그렇게 따뜻하게 그를 불러줍니다. 좀 시선이 달라진 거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누군가에게 이런 시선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의 생명과 같은 겁니다. 여러분, 나를 누군가가 다른 시선으로 바라봐 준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내가 깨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는 형제 사울이여 라고 말하면서 그를 다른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그가 원하는 것은 당신이 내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듯이 당신도 다른 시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하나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이, 예수를 바라보던 그 시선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핍박하던 그 시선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울이 조력자로서 그 시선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 봅시다. 한 사람이 변화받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좀 느껴지세요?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말해요. 오늘 예배에 몇 사람 참석했나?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별거 아니네. 여러분, 그 시선을 우리는 버려야 됩니다. 진짜 중요해요. 한 사람이 변화받는 건 정말 어마어마한 일이다.
여러분, 우리 하은이를 만약 두고 본다면 하나님이 하은이에게 말했어요. 천하보다 귀하다. 왠 줄 아세요? 이 한 사람이 변화받는 것은 지구의 축이 바뀌는 일이에요. 너무나 소중한 일이라는 거예요. 저와 연결되어 있는 수많은 이름이 있어요. 저와 연결되어 있는 수많은 사연들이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이 바뀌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바뀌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조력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선이 바뀌어야 돼요. 한 사람이 정말 어마어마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아는 사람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져요. 조금 따뜻해지고 그 눈빛이 다르죠. 그게 정말 우리가 달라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 아나니아를 사울을 바라보는 아나니아의 시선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 조력자들은 누군가에게 도와주는 사람은 다른 게 없어요. 목사님, 저 사람을 어떻게 도와줘요? 그 다른 게 없어요. 다른 시선으로 바라봐 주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은 다른 시선으로 사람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이게 조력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요. 자, 우리 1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말씀 시작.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그는 시력을 회복하였다.
자, 여기까지 읽어보세요. 자, 사울에게 뭐가 벗겨졌다고요? 뭐요? 비늘. 자, 우리 국문학과 다니는 하은이는 이 비늘이 물리적인 비늘일까 아니면 좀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있죠? 그렇죠? 정말 물리적인 비늘이 벗겨졌다 할지라도, 자, 사울이 눈을 못 떴는데 이 비늘이 벗겨졌어요. 이걸 전하기 위해서 적혀지지 않았겠죠. 이 속에는 의미가 있죠. 사울은 지금까지 그 눈에는 뭐가 쓰여져 있었다는 거예요? 비늘. 그 비늘이 무슨 비늘입니까? 편견의 비늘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비늘이 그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악의 비늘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비늘이 이제 벗겨졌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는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이제 눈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울이란 사람이 회심하고 난 뒤에 여러분, 이 사람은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초대교회에 가장 영향력을 미쳤던 어마어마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시작은 뭔지 아십니까? 그의 눈에 비늘이 벗겨진 거예요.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별했던 그 비늘이 완전히 벗겨진 거예요. 남자와 여자를 구별했던 그 비늘이 벗겨졌어요. 종이나 자유인이나 구별하는 그 눈이 벗겨졌어요. 그랬더니요, 그가 이방 땅에 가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사람이 된 거예요, 정말. 근데 그 별거 없어요. 눈에 비늘이 벗겨져야 돼요. 편견의 비늘이 벗겨지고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벗겨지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저도 살다 보면 이게 정말 벗겨지기 힘들어요. 진짜 아멘이시죠? 나는 이런 이런 사람 싫어. 별것도 아닌데 그거 바꾸기가요, 진짜 힘들어요. 왜 다들 아닌 척해요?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가 뭐 좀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사람은 나는 중국 사람 싫어 막 이런 말하는 사람도 가끔 만나요. 그 중국 땅 가기도 <laughs> 싫어 뭐 이런 사람 가끔 만나요. 그러면 그거요, 별것도 아닌데 그거 절대 안 벗겨져요, 그거. 또 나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람 싫어 그러면요, 그거 죽어도 안 벗겨져요, 사는 동안에. 바울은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했던 이 구분선은요, 그 당시에 절대로 벗겨지지 않았어요. 근데 사울은요, 주님 믿고 난 뒤에 이 시선이 벗겨져 버렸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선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사용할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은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 일하시는데 그 이해를 자기가 넘어서 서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자기의 손으로 사용하지를 못해요. 그걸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이제 마지막으로 가면서 여러분, 아나니아는 사울의 너무나 좋은 도움을 주는 조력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조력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에게는 삶의 조력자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다면 거짓말이죠.
여러분, 누구에게는 조력자가 필요하고요. 조력자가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할 거예요. 목사님, 저 그렇게 안 떠올라요. 아나니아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의 삶에 은혜로운 사람이 참 많았어요. 근데 여러분 왜 그게 안 떠오르냐 하면 그걸 은혜로 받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받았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따뜻한 말과 따뜻한 행동, 관심, 사랑. 여러분 이런 게 없었으면 우리는 절대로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 걸 우리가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삶의 조력자, 이게 탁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저는 좀 이따 그거는 말씀드리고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내 삶의 조력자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름을 다 안 이야기해도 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삶의 조력자들 이런 사람들이에요. 내 말에 귀를 기울여주는 사람들이었어요. 내 생각과 다르다고 나를 팽개치지 않고 내 생각에 동의해 준 사람이에요. 내가 좀 부족해도 그냥 그 부족함을 덮어준 사람들이에요. 관심을 가져준 사람이었고 내가 뭔가 필요할 때 채워주는 사람들이었어요. 그게 내 인생의 모든 조력자들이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됩니다. 자, 여러분, 제 말에 여러분들이 주목해 주지 않았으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을까요? 여러분 내 생각에 동의해 주지 않았으면 여러분 이 자리에 있을까요? 여러분 나에게 관심 가져주지 않았으면 나는 이 자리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내 삶의 조력자들이에요. 도와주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많은 사람들이 다 내 삶의 조력자들이에요. 이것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나니아는 바울에게 조력자예요. 바울은 정말 어마어마한 초대교회 사람이었지만 이 사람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데 하나님의 손길도 필요했지만 이런 조력자의 손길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자, 이걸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 이 말이 참 좋아요. 어떤 만남 속에도 그 만남에는 다른 사람에게 흔적을 남긴대요.
뭘 남긴다고요? 흔적을 남긴대요. 동의하십니까? 제가 우리 최영호 우리 성도님을 만났어요. 잠깐 만나도요, 저분 가슴 속에 내가 흔적을 분명히 남겨요. 좋은 흔적이든 나쁜 흔적이든 제가 분명히 남겨요. 근데 그 흔적은 그 사람에게 파장을 일으킨대요. 이 말이 참 저한테 다가왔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누가 오더라도 항상 웃으면서 잠깐 만나더라도 흔적, 그리고 그 사람에게 파장을 남긴다는 것. 그리고 그게 그 사람에게 좋은 파장을 남기면 그걸 공명이라고 말해요. 우리 박신우 집사님이 기타를 쳐요. 기타 치는데 줄에 있는데 동그라미 있어요, 없어요? 소리가 그 안에 들어가서 공명을 일으켜서 우리에게 기타 소리를 들려줘요. 아시죠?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람에게 좋은 공명을 남기는 것이 참 중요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에만 묶이지 말고 저도 마찬가지고 세상 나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공명을 좀 남겼으면 좋겠어요. 울리는 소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별거 없어요. 여러분의 시선이 바뀌어서 내가 정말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내가 그렇게 보지 않았던 사람들에게도 내가 조력자가 되어주겠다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말과 행동 그리고 관심과 사랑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누군가에게 공명을 일으켜주는 조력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에요. 아시겠죠? 우리 교회 교인들은 정말 교회만 매이지 않고 세상 나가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과 행동 하나라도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우린 그런 말 자주 해요. 아, 그 사람은 안 돼. 그 사람은 진짜 그 사람은 안 되는 사람이야. 여러분, 아나니아에게 사울은 그보다 더한 사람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 죽이는 사람이었어요. 아마 아나니아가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하나님, 그 사람은 진짜 안 돼요. 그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 움직이신다는 것을 아나니아 알게 된 거예요. 아멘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조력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은 이해를 넘어서 움직이세요. 근데 우리는 정말 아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조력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가라 하고, 하나님 말하라 하고, 하나님 도와주라고 하고, 사랑을 베풀려고 할 때 우리가 아멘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다음 주에 모여요. 우리 전교인이. 그리고 우리 9월달부터 추수감사주까지 여러분과 동의해서 같이 상의해서 우리가 조금은 VIP를 좀 만들고 그 사람들에게 조력자가 되기를 원해요. 도와주는 사람. 우리 그런 사람들 좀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게 우리가 세상 나가서 해야 할 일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 이렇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당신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보지 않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 자, 우리 옆 사람에게 진짜 우리 꼭 악수하면서 한번 합시다. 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시작. 자, 또, 왜 딸은 없어요? 여러분, 이렇지 않죠? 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다른 시선으로 봐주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돼요. 힘들고 지쳤을 때 세상 사람들은 너 왜 그렇게 사냐? 너 왜 그렇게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냐? 너 그러면 안 돼. 여러분, 이런 시선은 조력자의 시선이 아니에요. 당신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을 넘어서 당신에게 일할 줄로 믿습니다. 당신의 인생의 마지막에는 당신은 하나님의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시선이 사람을 일으키는 시선이 될 줄로 믿습니다.